광고를 노리고 한 거는 있어. <laughs>
김치 광고를 노리고 하셨다고?
낚시계 그 김치 광고를 노리고 파김치를 썼는데 이게 우럭이 잡힌단 말이지. 그래서 그 김치 매출이 오르냐 이거지. 안 오른다는 거야. 왜? 올랐으면 나한테 분명히 이게 프로포즈 왔을 텐데 화선정 파김치 막 이딴 게.
구독자가 몇 명인데, 씨.
앞으로는 이제 무김치나 배추김치,
구독자 지금 75명인가?
아, 100명 넘었어요.
양파김치 이런 걸로다가 다 이제 열심히 해가지고 이제 다른 뭐 시마노나 뭐 어떤 낚시업계가 아닌 이런 그 우리의 그 고유 김치,
100명 넘었어?
양반.
찍고 있는 거야 지금?
K김치에서 이제 저희한테 프로포즈 올 수 있게 열심히 또 열심히
김치 광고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여기다 라면 끓이는구나.
네. 오뎅탕 저번에 여기다 했어.
김치로 우럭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김치 화이팅!
갑자기 방송으로 바뀌었네.
뭐야?
갑자기 생토리 하다가 갑자기 방송으로 바뀌었어. 씨.
뭘 나 찍고 있는지 몰랐어? <laughs>
오늘 차 몇 마리 잡을 거예요? 오늘 뭐 있습니까?
오늘은 농어 한 마리
네.
벌써 잡은 것 같아.
끝! 이미 잡았지롱. <laughs>
미션.
오늘은 그냥 늘 그랬듯이 그냥 그 낚을레옹을 살포시 짓밟아주는 그런 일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늘 그랬듯이 그냥 뭐 아무것도 아닌 건데.
그러다 발리면 어떡하시려고?
아유, 뭐 해봐도 한 100번 중에 한 두 번 밟히나?
좀 힘들 것 같아.
아유, 참 그까이 거 뭐 그냥 낚을레옹 조심해. 구독과 좋아요 주문.
혹시 뭐라고 했고요?
우리 애들이 보니까 쌍욕을 못하잖아. 승환아,
네.
낚을레옹, 나 저체중이야. 고기 먹는 거 뭐라 하지 마, 뒤새끼야. 그냥 고기도 못 잡는 게 까불이. 에이씨,
5월 29일 낚시 시작합니다. 3이, 아이고, 뱉었어요. 또 뱉고. 잡았습니다.
고기도 못 잡는 게 까불이. 에이씨.
한 마리! 안 내려가길래 들었더니 바로 물었어요. 운영합니다.
다음이 여기도 많이 풀어주시는데? 고등부 왔다, 고등부. 바로 물 가능성이 높아요. 바로 물었죠? 좀 빨리 챘어요, 일부러. 참돔일 것 같아서.
고기도 못 잡는 까불이.
뜰채?
에이. 그냥 들어도 될 것 같긴 하다.
그 무거워, 그래, 그래도. 고맙습니다. 참돔. 저희 낚을레옹 아저씨. <laughs> 왜 안 봐, 저 아저씨?
오, 멋있습니다. 예, 낚을레옹 저거를 저한테 자랑하려고 왔습니다. 참.
어이가 없죠? 여기다 넣어줄게. 어딨어? 이거야?
여기다 넣어, 여기다. 참돔 여기다 넣어. 튀어나가면.
튀어나갈까봐.
여기다 있는데. 마지막이에요?
고맙습니다. 입질, 입질, 입질. 살살 물고 있었어요. 들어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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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뜬 것 같아. 떴을 땐 채야죠. 중간에 먹었어요.
뭐야?
아, 환장하겠네. 어, 빵 좋다.
네, 오늘 낚을레옹 지금 첫 번째 입어 들어갔는데 한 타임을 좀 놓쳤어요. 놓쳐가지고 지금 입질이 안 들어오고 있네요. 고기도 못 잡는 까불. 에이. 지금 입질 자체가 너무 좀 약하고요. 이게 입질 자체가 너무 약해서 이게 그냥 안 들어오네요. 깝깝하네, 깝깝해. 저게 입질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들어갔어요, 지금. 빠졌습니다, 다시. 입질이 너무 약습니다, 지금. 어이구.
고기도 못 잡는 까불. 에이.
지금 입질 자체가 너무 얕고요. 좀 약간 작아요. 뭐 지금 우럭 사이즈들이 그렇게 크질 않아 가지고 입질도 얕고 지금 사이즈 자체도 조금 그렇게 좀 크질 않아 가지고 벌써 미스를 저는 두 번째 했네요.
자, 가운데 쪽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럭은 꽝이고 참돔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 다 소강 상태고 방류빨이 끝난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현재 빵마리, 빵이요 빵.
고기도 못 잡는 게 까불니.
우울합니다.
에이.
자, 입질 옵니다. 프로로 잠겼어요. 자, 우럭입니다. 자, 우럭. 자, 들어갔습니다. 자, 꿈뻑꿈뻑 꿈뻑꿈뻑 꿈뻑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챘어요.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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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아, 끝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정말 방류빨 한 2분? 3분? 너무 잔인하게 그 방류빨이 끝나네요. 아, 오늘은 같이 온 형도 그렇지만 저도 영 이보빨도 그렇게 많이 못 받은 것 같고 물고기가 많이 잠기는 것 같습니다. 아, 난감하네. 하, 입질이 없네요. 아무래도 오늘은 참돔은 꽝인가 봅니다.
고기도 못 잡는 게 까불니. 에이.
지금 10시 입어, 붕어 10시 입어, 지금 참돔하고 농어를 입어 할 거예요. 아, 근데 오늘은 거의 입질 자체가 약하고 방류빨도 거의 한 3분? 뭐 3분에서 5분 사이에 끝나는 것 같아서 참돔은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네요. 제가 오늘 첫 번째 방류에서 우럭은 빵마리, 두 번째 방류에서 우럭 2마리 이렇게 잡았는데, 오늘 좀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물이 좀 탁하고 물살이 좀 있어 가지고 방류빨 정도밖에 없을 거라 생각하는데, 그래도 참돔하고 농어는 이런 날에는 조금 더 잘 좀 물어주기 때문에 좀 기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어도 방류해요?
자, 농어하고 참돔 같이 방류합니다. 아, 우리 치카추에다가 우리 지세 조합으로 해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참돔과 농어가 입질이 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심은 약간 약 5m 정도 줬거든요. 너무 바닥은 안 주고 한 5m를 줬습니다. 5m 줬는데 과연 5m 쪽에서 입질이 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즘엔 참돔도 바로 들어가면 바로 입질이 오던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요. 아, 지금 낚을레용도 지금 참돔을 잡았는데, 예, 낚을레용은 지금 뭐하고 있는, 신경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 멋있습니다. 예, 낚을레용 저거를 저한테 자랑하려고 왔습니다. 참 훌륭합니다. 최고.
여기다 넣어줄게. 어딨어? 이거야?
여기다 넣어, 여기다 넣어. 참돔 여기다 넣어. 튀어나가니까. 참돔 왔어요. 저기도. 여기저기 참돔이 나오는데 잠깐만 입질이 없군요.
고기도 못 잡는 게 까불.
우럭이 크다.
에이.
아따, 크다. 참돔은 뭐 구경도 못하고 지금.
입질도 구경 못해.
입질.
참돔은 구경, 입질도 구경 못하고.
우럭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꽝일까요? 아, 지금 입질이 거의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고기도 못 잡는 게 까불. 에이.
야, 또 이번에 한 번에도 못 잡을까요? 전혀, 전혀, 전혀 지금 입질이 없고 지금 미치겠습니다. 입질은 있는데 영 이거 후킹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고기도 못 잡는 게 까불. 에이.
지금 전혀 지금 입질은 계속 오고 있는데 후킹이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와, 입질 너무 입질이 너무 얕고요. 약아요. 엄청 얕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고기도 못 잡는 게 까불.
입질이 너무 약해 가지고 물고 있네요.
에이.
이거는 아예. 안돼. 아,
잡은 거 같은데 형님?
또 걸렸어. 지금 입어가 다 끝났고, 입어 끝난 시간에 지금 참돔을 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깐새우로 약 5.5m 정도 수심 주고 지금 살살 흘리고 있는데요. 참돔을 손맛을 좀 보고 가려고 좀 노력을 좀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나와줄지 잘 모르겠네요.
고기도 못 잡는 게 까불. 에이.
지금 오늘 참돔들이 다 낮은 수심에서 한 4.8에서 5m에서 나왔기 때문에 5.5에서 안 나올 확률이 큰데, 좀 한번 그래도 5.5에서 한번 노력, 5.5, 5.7 정도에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도 못 잡는 게 까불. 에이.
오늘 제가 잡은 겁니다. 네 마리, 네, 다, 여, 여, 어, 여덟, 아홉, 열. 딱 15이네. 우럭 15에 참돔 하나. 제 조가입니다.
박새우 놔줘버려.
놔줘야지.
여기 구멍에 넣어버려. 물에다 놔줘야지.
물에 놔뒀는데? 물에 놔뒀어?
아, 물이야?
응.
아, 여기서 보면은 막혀 있어가지고.
무거워가지고 그냥 죽었다. 저 오늘 16수 했습니다. 형님은 5수. 사이즈 좋네요, 그래도.
그래도 형 좋다.
저기 허접하신 분이 지금 올리고 있네요.
네,
오늘 낚시는 어떠셨습니까?
오늘은 시작 전에 지금 농어가 지금 2마리나 잡혀가지고 오늘 기분이 좀 쎄하더니 오늘은 뭐 그래도 이 참돔은 참고로 낚을레옹이 나쁜 거예요.
네네네.
오늘은 어디 보자. 5마리, 9마리, 농어 2마리하고 우럭
네.
야, 나 짐이 너무 많은데?
9마리. 그래서 총 11마리가 오늘 제가 잡은 수확물입니다. 이게 시작에 지금 농어를 잡으면 조금 이게 좀 일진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네.
<laughs> 아무튼간 예, 오늘 저기 농어 잡기 미션은 성공!
다음에, 네.
낚을레옹.
저희 오늘 마리수로 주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 미션은 농어 미션이었기 때문에 <laughs> 낚을레옹이 계속 우기고 있어요 지금. 아유, 밴댕이 속을 딱 쪄, 속이 그냥 밴댕이 속을 딱 쪄가지고 저렇게 승복을 못하고 있는 낚을레옹이에요.
<laughs> 좋아해.
고기도 못 잡는 게 까불. 에이.
구독과 좋아요 주문!